재혼 프로그램 이런 거 보고 있어요.
예.
아, 재혼하려고.
아니 아니
왜 보시는 거예요?
아, 요즘 그게 재밌더라고.
아니 그 얘기도 했어. 그 얘기 나오니까 자기가 아, 나 요즘에 그때 한참 막 쉬고 있을 때 나 요즘에 일도 없는데 나 만약 이혼했으면 이런 데 나갔을 텐데 이랬잖아.
돌싱글즈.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요?
쓰레기네.
이거 한번 고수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?
그
야.
그 얘기 한 적 있어요?
아니, 아, 아 그거 아니야. 우리 방송인이잖아요.
예.
근데 보면 요즘 제일 이슈가 되는
잘 나가.
맞아, 맞아, 맞아.
프로그램이 다 돌아온
음. 어.
연애
사람들.
어.
그런 거야. 그러면 그렇다면 여보
이혼 숙려.
돌싱포맨 이런 거.
어차피 연예인인데
아.
그러면 저 프로그램이 정말 하고 싶다면 가짜 이혼 가짜 이혼 않겠냐.
이혼을 해야 되나?
우리 어차피 사랑하니까 헤어졌다가.
그렇지. 근데 재밌을 것 같아.
안 좋은 거 다
저희 저희 이거 한번 거수해볼게요. 그러면은 방송 때문에 위장 이혼을 제안하는 남자. 쓰레기다 아니다.
넌 쓰레기지. 네가 쓰레기지.
아, 내가 말해도 좀 막아줘요 좀.
올 쓰레기 나왔어. 올 쓰레기.
자, 나. 와.